예, 어떤 목사님께서 그 안식년을 맞아 외국에 나가셔서 이제 첫날을 보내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낯설어서 그런지 새벽 한 시가 되어서 눈이 떠졌다고 합니다. 가족과 떨어져서 아무도 없는 그 외롭고 적적한 시간에 그때 목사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질문을 던져, 던지게 되셨다고 합니다. 나는 목회자로서 행복한 목회자인가? 나는 목회자로서 기쁨이 넘치고 있는가? 내가 지금 행복해하고 기뻐하는 것이 정말 주님으로 인해서 그런 건가? 아니면 큰 교회를 맡고 있고 유명세 때문에 어, 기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 그런 데서 오는 혹시 질 낮은 기쁨은 아닌가? 이렇게 어, 질문을 하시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사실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우리 자신들에게 던져야 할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나는 무엇 때문에 행복해하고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가? 내게 건강이 만약 없고 또 살기가 빠듯하고 내 곁에 아무도 없다 하더라도 이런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과연 기뻐할 수 있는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은 성령의 열매로서 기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반드시 희락이라고 하는 기쁨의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신경질 내고 짜증내고 혈기 부리고 기쁨이 없는 사람은 사실은 성령 충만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에서 나오는 이런 성령의 열매는 어떻게 맺을 수 있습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만들어내셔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쁨 역시도 알고 보면 하나님의 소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은혜는 내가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열매가 나의 소관이 아니고 성령님이 맺어가시는 열매임에도 불구하고 또 성경은 이 성령의 열매인 기쁨을 마치 나의 소관인 것처럼 적극적으로 의도적으로 기뻐하라고 명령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의 이 말씀은 신구약 성경 중에서 먼저 말씀해놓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못을 박아놓은 유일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은 기쁘고 즐거운 그런 상황 속에서만 아니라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슬퍼할 만한 상황 속에서도 또 전혀 안 기쁜 상황 속에서도 분노가 일어나고 또 낙심이 되고 어, 좌절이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또 내가 실수해서 수치를 느끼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런 감정들이 생길 때도 기뻐하고 기쁨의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웃으면서 즐겁게 살만, 살기만 하면 좋은데 우리 자신을 비롯해서 우리 주변에는 참 슬프고 안타깝고 또 괴롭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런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못을 박아놓고 기뻐하라고 명령하는 것이겠습니까? 지금 하나도 안 기쁜데 어, 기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연기하는 것은 아니, 아닐까요? 상황은 항상 안 기쁜 상황인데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 현실 속에서 실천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회사가 티비를 선전할 때 숨어있는 일 인치를 찾으라는 그런 표현을 쓴 적이 있습니다. 자기 회사 티비가 다른 회사보다 일 인치가 더 크게 보인다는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이 말씀의 일 인치를 찾으면 이 말씀에 보다 온전한 뜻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에 숨어있는 일 인치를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절 사 절 말씀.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 말씀에는 무엇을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말씀에는 우리가 기뻐해야 할 대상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이 말씀은 항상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라. 항상 여호와 때문에 기뻐하라. 항상 여호와가 우리 기쁨의 원, 원인, 원천, 또 대상이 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뻐하는 우리의 기쁨의 원천, 대상이 무엇입니까? 우리 아이가 전교 일 등을 했다는 소식을 들으면 사실 정말 너무 기쁩니다. 그런데 이런 기쁨으로 그냥 끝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에게 지혜를 주셔서 또 건강을 주셔서 좋은 선생님을 붙여주셔서 공부 잘할 수 있는 환경을 주셔서 우리 아이가 일 등을 했구나. 일 등한 기쁨보다 일 등의 원인이신 하나님을 더 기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와, 우리 하나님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안 도와주셨으면 일 등 못했습니다. 일 등한 사실보다 그 순간 하나님을 더 기뻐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말씀은 방금 조금 전에 여호와를 기뻐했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여호와를 반복해서 기뻐하라는 말씀입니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기뻐하라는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말씀에서 또라는 단어는 기쁨의 현재성과 반복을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기쁨은 항상 현재 진행형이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정확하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과도 일치하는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 역시도 하나님으로 인해 항상 기쁨 일시 중지 이런 것이 없이 끊임없이 모든 상황 속에서 기뻐하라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요엘 이 장 이십삼 절에도 같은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 시온의 딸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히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이 말씀에도 보면 시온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대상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항상 쉬지 말고 기뻐해야 합니까? 시온의 자녀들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라. 바로 우리가 시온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아무나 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나의 소유야 하고 이렇게 택해 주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아파트 청약 당첨되는 일보다 수천 배, 수백, 수만 배 더 어려운 일인데 아무 조건도 없이 우리, 우리가 그냥 은혜로 뽑힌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늘을 뚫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엄청난 사건과 부활 사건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 영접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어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친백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 앞으로도 천국에서 살 수 있는 천국 시민권을 단 한 번의 갱신도 없이 영구적으로 부여받았다는 뜻이 아닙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엄청난 특혜를 받았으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항상 기뻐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시온의 자녀들이 하나님 때문에 쉬지 말고 항상 기뻐해야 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들에게 쉬지 않고 항상 분초마다 사랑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은혜라는 단어 속에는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를 베푸실 때 단 일 초도 쉬지 않고 단 일 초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끝없이 그 행동이 나타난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과 역경이라는 그 난해한 구간마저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멈춘 적이 없는 그 구간마저도 은혜와 사랑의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역경도 은혜의 구간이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데 반드시 필요한 한 구간일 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성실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게으르시거나 깜빡하셔서 지금까지 지구자전을 한 번씩, 한 번씩 빼먹고 해가 한 번씩 안 뜬 적이 있습니까? 절대 그런 적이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에 대해서는 징계하시지만 아무리 잘못해도 용서해 주시고 다시 받아주시고 자기 백성을 호적에서 파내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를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사랑하시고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이미 다 아는 대로 자신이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막대한 비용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비싸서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값없는 은혜지만 하나님은 사실 너무 큰 출혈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자신의 아들보다 훨씬 더 값비싼 너무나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잠, 잠도 못 주무시고 경비업체에도 못 맡기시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분초마다 지키고 계십니다. 분초마다 지키시며 분초마다 은혜를 베푸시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항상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해야 할 이유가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이 따분한 이 순간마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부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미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일 초의 은혜를 멈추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는데 딱 일 초만 멈추신다면 세상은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우리를 온갖 질병, 이름도 모르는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강도로부터 지키시고 모든 자연재해 가운데 지키시고 원수의 비방 가운데서 지키시고 우리의 생명을 생명사계로 감싸고 계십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지금 너무 큰 우산을 펼치시는 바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까지도 우리 때문에 일반 은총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눈을 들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위해 지금 우주 가운데 펼쳐놓으신 이 은혜의 우산을 한번 보십시오. 이 우산의 크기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말씀처럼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라는 말씀처럼 구약의 인물 중에 이렇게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려고 몸부림친 사람이 있는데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여러분, 하박국은 지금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지금 전쟁이라고 하는 인생 최대의 위기와 비극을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크라이나와 같은 그런 상황을 지금 하박국이 지금 현재로 겪고 있습니다. 이런 비극을 경험한 하박국은 지금 창자가 흔들리고 뼈가 썩는 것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집안 모든 살림을 다 잃고 모든 것이 초토화되고 풍비박산이 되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열매가 없고 소출이 없고 수입이 지금 제로 상태입니다. 지금 당장 먹을 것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전쟁보다, 전쟁보다 더 큰 비극과 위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마당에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한다고 이 하박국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의 기쁨의 원천은 그가 처한 환경이나 상황이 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이 그의 기쁨의 원천이었던 것입니다. 하박국은 도대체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어떻게 기뻐할 수 있었겠습니까?
지금은 완전히 무너지고 파괴되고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박국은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상황과 환경보다, 자신의 모든 소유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신, 더 크신 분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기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참된 기쁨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세상을 두고 기뻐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죄 안에서 기뻐하지 말고 진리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허영의 꽃을 두고 기뻐하지 말고 영원, 영원의 희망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얼마나 오래 살든 간에 주님께서 가까이 계시니 아무 걱정도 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왜 우리가 자주 기쁨을 잃어버리는 것일까요? 그것은 기쁨의 원천, 기쁨의 대상을 놓쳐버리기 때문입니다. 모든 만물이 하나님에게서 나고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고 하나님을 위하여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주 기쁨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우리의 기쁨의 원천과 기쁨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을 기쁨의 대상으로 삼으며 그, 삼으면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반드시 기쁨이 안개처럼 곧, 사라, 곧 사라지고 맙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엉뚱한 곳에서 기쁨의 샘을 파고 있지만 이 샘은 곧 마르고 마르게 됩니다. 이런 세상적인 기쁨은 우리의 진정한 기쁨을 고갈시키는 일시적인 기쁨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가 기쁨의 원천인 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고상한 기쁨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큰 기쁨의 원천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더 이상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상황과 환경과 같은 이런 것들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큰 기쁨이 되고 보니 다른 것은 하나도 기쁘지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기쁨의 대상으로 삼고 항상 기뻐하는 자들에게 정말 놀라운 은혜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떤 은혜를 약속하고 계십니까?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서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인생에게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 하나님께서도 얼마나 기뻐하셨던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소원을 살피시고 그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소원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사실 소원은 기도해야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할 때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엘서 이 장에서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이른 비를 적당하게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와 기름이 넘치리라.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른 비, 이른 비의 은혜로 인생의 꽃이 피어나고 열매 맺게 해주시고 곡식과 포도주가 가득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했던 하박국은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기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하박국의 힘이 되어 주셔서 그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그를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실 것이라고 굳게 믿으며 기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박국이 하나님을 향해 이런 믿음과 기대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에게 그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시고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높은 곳은 바로 승리의 삶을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항상 기쁨의 대상으로 삼을 때 항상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우리를 칭찬하고 좋아한다 그런 얘기 들으면 우리도 그 사람을 더 좋아하게 되고 아껴주고 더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하나님은 더 그러시다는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 때문에 너무 기쁘다. 나는 하나님 때문에 정말 행복, 너무 행복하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보시면 그 사람 눈도장 찍어 놓으시고 확실하게 배려해 주시고 챙겨주시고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쁨의 원천과 대상으로 삼으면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기 때문에 사십 년 광야 생활 없이 가나안 땅으로 직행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쁨의 대상으로 삼을 때 범사에 감사하는 자리까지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할 때마다 새로운 길이 열리고 문이 열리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 가운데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 한마디에만 순종해도 우리 인생이 얼마나 복된 인생이 되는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과 관계된 것이라며 무엇이든지 기뻐하기 시작하면 기뻐하는 그 순간부터 소원이 이루어지고 인생의 꽃이 피기 시작하고 높은 곳에 다니는 은혜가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어떻든지 내 기분, 내 감정이 어떻든지 우리는 바로 지금 이 순간 기뻐하기로 결심해야 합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 때문에 너무 기쁘다고 자신에게 선포해야 합니다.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도 천국 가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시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아끼시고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 우리 때문에 잠 못 주무시는 분 계시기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어제도 기뻐하고 오늘도 기뻐하고 내일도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방금 전에도 기뻐하고 또 지금 이 순간도 기뻐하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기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쁨과 쾌락을 추구하는 이 시대에 우리 역시도 세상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기쁨의 샘을 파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 하나님을 우리의 기쁨의 원천, 기쁨의 대상으로 삼고 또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말씀대로 지금 이 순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멈춤 없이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의 기쁨의 원천, 원인, 대상으로 삼고 하나님을 쉬지 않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 자신들 되게 해달라고, 또 여호와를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그런 우리 복된 우리 자신들 되게 해달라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